안녕하세요. 잠이랑입니다. 오늘은 아주 오래전 지금도 바다 아래 아주 깊은 곳에서 돌아가고 있는 신비로운 맷돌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눈을 감고 숨을 천천히 쉬어보세요. 이야기는 조용히 달빛처럼 부드럽게 흐를 거예요. 옛날 옛적 바닷가 근처의 산골 마을에 형제 둘이 살고 있었어요. 형은 욕심이 많고 성질도 급했어요. 반면에 동생은 착하고 성실한 사람이었죠. 둘은 부모 없이 자랐는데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형은 집과 밭을 모두 자기 몫으로 하고 동생을 내쫓아 버렸어요. 네오는 이 집에서 나가. 나는 형이고 이건 내 거야. 동생은 말없이 고개를 숙이고 허름한 보따리 하나만 들고 마을 끝 작은 움막으로 갔어요. 그 움막은 비가 새고 바람이 지나가면 달그락 소리가 났지만 동생은 그곳에서도 매일 땔감을 구하고 산나물을 캐며 살았답니다. 그런데 그해 겨울은 유독 추웠고 먹을 것도 없었어요. 어느 날 동생은 며칠을 굶고 더는 참을 수 없어 형에게 도움을 청하러 갔어요. 형, 먹을 것 좀 나눠줄 수 있어? 동생이 조심스럽게 물었지만 형은 차갑게 말했어요. 이건 다 내가 번 거야. 너처럼 가난한 놈은 아무것도 받을 자격 없어. 문을 쾅 닫고 들어가 버린 형. 동생은 입술을 깨물며 다시 눈 내리는 산길을 터벅터벅 걸었어요. 그 발자국 소리는 하얀 눈 위로 천천히 사라져갔고 손발은 얼어붙을 듯 시렸지만 동생의 마음은 누군가를 원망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내가 도와줄 수 있다면 난 기꺼이 줄 수 있었을 텐데. 그렇게 걷다 걷다 눈이 소복이 쌓인 산자락 한가운데 작은 오두막 하나가 보였어요. 문틈 사이로 모락모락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죠. 동생은 조심스레 다가가 문을 두드렸어요. 계세요? 혹시 잠깐 불 좀 쬐어도 될까요? 안에서는 작은 목소리가 들렸어요. 들어오게. 춥지 않은가? 오두막 안엔 등이 구부정한 노인이 있었어요. 그는 말없이 따뜻한 물 한 그릇과 김이 나는 군고구마 하나를 내밀었죠. 이런 귀한 걸 감사합니다. 노인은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세상은 돌고 돈단다. 지금의 너는 비어 있지만 내 마음은 참 따뜻하구나. 노인은 품에서 작은 맷돌 하나를 꺼냈어요. 이걸 가지거라. 그저 맷돌이 아니란다. 이 맷돌에게 소금을 줘라고 말하면 하얀 소금이 나오고 멈춰라고 말하면 그제야 멈추지. 동생은 맷돌을 조심히 품에 안았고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드렸어요. 집으로 돌아온 동생은 맷돌을 책상 위에 올려두고 조심스레 말했어요. 맷돌아, 소금을 줘. 그러자 맷돌은 부드럽게 돌기 시작했고 맷돌 아래로 하얗고 반짝이는 소금이 주르르 흘러나왔어요. 우와, 진짜야. 얼른 그릇을 가져와 담으며 동생은 감격했어요. 그리고 말했죠. 멈춰.
맷돌은 멈췄고 동생은 고개를 숙여 말했어요. 고마워, 정말 고마워. 그날 이후 동생은 소금을 시장에 내다 팔고 이웃에게도 나눠주었어요. 가난했던 움막엔 따뜻한 연기가 피어올랐고 동네 사람들은 동생을 소금 총각이라 불렀죠. 그러던 어느 날 형이 마을 장터에서 소문을 들었어요. 그 동생이 소금을 끝도 없이 만들어낸다더군. 형은 곧장 동생 집으로 찾아와 꾸며낸 얼굴로 말했어요. 동생아, 오랜만이구나. 잘 지내고 있나? 동생은 반갑게 맞아주며 맷돌 이야기도 솔직히 말해주었어요. 형은 속으로 생각했죠. 저 맷돌만 내 손에 들어오면 나는 전 세계에 소금을 팔아 부자가 될 수 있겠군. 그리고 그날 밤 형은 맷돌을 몰래 훔쳐 배에 싣고 바다로 나갔어요. 푸른 바다 위에서 형은 맷돌을 꺼내 크게 외쳤어요. 맷돌아, 소금을 줘! 맷돌은 빙글빙글 돌기 시작했고 소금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죠. 하하하, 이거야. 이제 나는 부자다. 하지만 소금은 멈추지 않고 점점 배 안을 가득 채웠어요. 형은 당황하며 말했어요. 그만, 멈춰. 아니, 그만 좀 나와. 하지만 멈추는 말을 형은 듣지 못했던 거예요. 맷돌은 멈추지 않았고 배는 점점 무거워졌어요. 파도는 높아지고 소금은 배 밖까지 쏟아졌어요. 그리고 꽝! 배는 그 자리에서 가라앉고 말았어요. 맷돌도 함께 바닷속 아주 깊은 곳으로 잠겨들었죠. 사람들은 말했어요. 그 맷돌은 아직도 바닷속에서 빙글빙글 돌아가며 소금을 만들고 있단다. 그래서 바닷물이 짠 이유도 그 맷돌 때문이라고 전해져 내려오고 있죠. 자, 여러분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소금을 만든 맷돌은 착한 마음은 복이 되고 욕심은 모든 걸 잃게 만든다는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이야기예요. 지금도 어딘가에 돌고 있을지 모르는 그 맷돌처럼 여러분의 착한 마음도 세상을 천천히 따뜻하게 바꿔줄 거예요. 이제 눈을 감고 숨을 편히 쉬어요. 달빛이 이불처럼 감싸고 바닷바람이 자장가처럼 귓가를 스치며 당신을 꿈나라로 데려갈 거예요. 두 번째 이야기는 해님 달님 이야기입니다. 조용하고 평화로운 밤, 별빛 사이로 조심조심 떠오른 달님을 닮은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눈을 천천히 감고 숨을 가볍게 쉬고 이야기 속으로 함께 조용히 걸어가 볼까요? 아주 오래전 산과 들이 맞닿은 어느 마을 끝자락 키 작은 나무들이 집을 감싸고 새들이 지저귀는 조용한 마을에 어머니와 두 남매가 살고 있었어요. 오빠와 동생, 그리고 두 아이를 키우는 어머니. 이 집은 부유하지 않았지만 따뜻했어요. 밥솥에서 피어오르는 연기, 모락모락 나는 장작불 냄새, 그리고 웃음소리. 그 웃음이 언제나 가득했어요. 아침이면 어머니는 아이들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장을 보거나 땔감을 하러 산에 올라가셨어요.
얘들아, 엄마 금방 다녀올게. 문 꼭 잘 잠그고 절대 모르는 사람은 들여보내지 말아야 해. 아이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네, 어머니 다녀오세요. 해가 중천에 올랐을 때쯤 오빠는 장난감 나무칼을 깎고 있었고 동생은 나무잎으로 인형을 만들고 있었어요. 바람은 마루 끝을 스쳐 지나갔고 대청마루에는 햇살이 내려앉아 노랗게 빛났어요. 시간은 천천히 흘렀고 아이들은 어머니를 기다렸어요. 하지만 해가 지고 산이 어둠에 잠기기 시작했는데도 어머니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밤이 되었습니다. 얘들아, 엄마 왔다. 문 좀 열어다오. 부드러운 소리. 하지만 이상한 목소리. 오빠는 조용히 문 가까이 가서 문틈으로 말했어요. 엄마, 손을 보여주세요. 그 순간 문틈 사이로 들어온 손은 까맣고 털이 복슬복슬 나 있고 손톱이 길었어요. 오빠는 속삭였어요. 이건 엄마가 아니야. 호랑이다. 오빠는 재빨리 문을 걸어 잠그고 동생을 감싸 안았어요. 호랑이는 문을 두드리기 시작했어요. 공, 공, 공. 문 열어라, 문 좀 열어다오. 동생은 무서워 벌벌 떨었지만 오빠는 말했어요. 괜찮아, 내가 지켜줄게. 호랑이는 포기하지 않고 굴뚝을 타고 들어오려 했어요. 오빠는 솥에 물을 끓이고 끓고 끓은 물을 굴뚝 아래 준비했어요. 드디어 호랑이의 머리가 굴뚝 아래로 내려오는 순간 지금이야! 평! 뜨거운 물이 호랑이 위로 쏟아졌어요. 호랑이는 비명을 지르며 숲속으로 도망쳤어요. 모든 것이 조용해지고 밤은 더 깊어졌지만 어머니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두 아이는 등불도 없이 어둠 속에 앉아 작게 속삭였어요. 엄마는 어디 갔을까? 왜 이렇게 늦으시는 걸까? 별이 하나둘 떠오르고 밤하늘은 까만 종이처럼 온 세상을 덮었어요. 아이들은 문틈으로 달을 올려다보았어요. 그 달빛은 작은 손을 뻗어주는 것처럼 부드럽고 따뜻했어요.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조용히 빛나는 황금빛 줄 하나가 하늘에서 내려왔어요. 줄은 빛나면서도 따뜻했고 조심스레 다가오며 말하는 듯 했어요. 얘들아, 두려워 말고 올라오렴. 오빠는 동생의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하늘이 우릴 불러주는 것 같아. 가보자. 어딘지는 모르지만 여긴 위험해. 두 남매는 조심스럽게 줄을 잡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하늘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그 모습을 본 호랑이는 놀라며 달려왔어요. 그리고 검고 무거운 쇠줄이 그 앞에 내려왔어요. 호랑이도 줄을 붙잡고 하늘로 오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무겁고 거친 호랑이의 몸은 줄을 감당하지 못했고 줄은 톡 끊어지고 말았어요. 호랑이는 하늘이 아니라 깊고 깊은 골짜기로 떨어져 버렸어요. 그 이후로 그 마을엔 호랑이가 다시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하늘에 도착한 두 남매. 그곳에는 따뜻한 노란빛이 감싸고 있었고 구름은 천천히 흐르고 바람은 부드럽게 감싸 안았어요. 그곳에서 하늘의 신은 말했어요. 너희는 용감하고 착했구나. 앞으로 이 세상을 빛으로 지켜줄 아이들이 되어다오. 그렇게 오빠는 밝고 따뜻한 해님이 되었고 동생은 고요하고 포근한 달님이 되었답니다. 지금도 해가 뜨는 아침이면 오빠가 세상을 깨우고 밤이 오면 누이가 사람들의 꿈을 지켜주고 있어요. 해님은 빛으로, 달님은 온기로 우리 곁에 머물고 있답니다. 하늘을 올려다볼 때마다 그 따뜻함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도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해님 달님은 작은 용기와 따뜻한 사랑이 세상을 지켜낸 이야기예요. 당신의 하루도 누군가를 지켜주는 따뜻한 빛처럼 부드럽게 마무리되길 바라요. 오늘 밤 마지막 이야기는 마음이 따뜻해지는 전래 동화, 가슴 한켠이 포근해지는 형제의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릴게요. 들판 가득 벼가 익어가고 달빛은 곡식 위로 부드럽게 내리던 그 시절 어느 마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바로 의좋은 형제 이야기예요. 눈을 감고 고요한 그 시골 마을로 우리 함께 걸어가 볼까요? 옛날 옛날 산과 들이 푸르게 펼쳐진 조용한 시골 마을에 형과 아우 두 형제가 나란히 살고 있었어요. 두 사람은 부모님이 돌아가신 뒤 각자 살림을 차려 논과 밭을 나눠 갖고 농사를 지었죠. 형은 조용하고 성실했으며 아우는 부지런하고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형제는 집은 따로 있었지만 서로 늘 도와가며 살았어요. 비가 많이 오는 날엔 형이 아우네 지붕을 손보아 주었고 장날이 오면 아우는 형네 장에 갈 짐을 대신 챙겨줬죠. 형님, 이 짚신도 같이 들고 가세요. 고맙다, 동생아. 덕분에 오늘은 한결 가볍구나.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하며 살던 시절이었죠. 시간은 흘러 어느덧 가을, 들판은 황금빛으로 물들고 벼이삭은 고개를 푹 숙이며 잘 익은 곡식 냄새를 풍겼어요. 형제는 정성껏 거두어들인 곡식을 마당에 펴고 말리고 곳간에 차곡차곡 쌓아두었습니다. 그날 저녁 형은 밤하늘을 바라보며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아우는 자식들도 많고 입이 여럿일 텐데 내가 곡식을 좀 더 나누어 줘야겠구나. 그날 밤 형은 조용히 일어나 곳간에 들어가 볏단을 몇 단 골라 광주리에 담았어요. 별빛 아래 살금살금 아우네 집으로 향한 형. 아우가 모르게 곡식을 살짝 놓고 오면 부끄러워하지도 않겠지. 형은 웃으며 마당 한켠에 곡식을 내려두고 다시 조용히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각 아우도 고요한 달빛 아래 혼잣말을 했어요.
형님은 자식이 없으시니 노년에 외로우실 거야. 내가 곡식을 좀 더 드려야지. 아우도 살금살금 곡간으로 가 볏단을 몇 단 골라 광주리에 담았죠. 그리고는 형네 마당으로 조용히 들어가 곡식을 내려두고 돌아왔어요. 다음 날 아침 형은 곡간을 보며 고개를 갸웃했어요. 분명 어젯밤에 곡식을 옮겼는데 어째서 수가 줄지 않았지? 아우도 고개를 갸웃했죠. 내가 옮겼는데 왜 그대로지? 그날 밤 두 사람은 다시 한번 곡식을 옮기기로 했어요. 형은 아우네 집으로, 아우는 형네 집으로. 그렇게 조용한 시골밤, 두 형제는 각자 곡식을 이고 고요히 골목길을 걸었어요. 그리고 작은 골목길 모퉁이, 그곳에서 두 사람이 마주쳤어요. 형은 깜짝 놀라며 말했죠. 아우야, 이게 무슨 일이냐? 아우도 웃으며 대답했어요. 형님이야말로 이게 무슨 곡식이세요? 잠시 정적. 그리고 곧 형과 아우는 크게 웃으며 서로를 바라보았어요. 두 사람은 서로의 등을 다독이며 말했어요. 내 마음이 너에게 갔고 네 마음도 나에게 왔구나. 그 마음이 이 밤을 이리도 따뜻하게 만드는구나. 밤하늘의 별은 더 밝았고 달은 미소 짓듯 들판을 비추고 있었어요. 그날 이후 두 형제의 우애는 더 깊고 단단해졌어요. 시간은 흘러도 해마다 가을이 오면 형제는 늘 서로를 먼저 생각했어요. 벼가 익을 때면 형은 아우의 처마를 바라보았고 아우는 형의 지붕 위에 별이 반짝이길 빌었죠. 마을 사람들은 모두 그 두 사람의 이야기를 알게 되었고 아이들에게 전해주며 말했답니다. 이 좋은 형제처럼 살아라. 나누면 더 따뜻해진단다. 그래서 지금도 저 멀리 어느 들판에는 두 형제의 따뜻한 마음이 바람에 실려 전해진답니다. 별빛이 곡식을 쓰다듬고 달빛이 마당을 적시는 그 밤, 우리는 그 조용한 사랑을 가만히 듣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누군가를 먼저 생각하는 그런 따뜻한 마음으로 편안한 꿈 꾸시길 바랍니다. 잠이랑이었습니다. 달빛 같은 마음, 별빛 같은 꿈. 오늘도 고운 밤 되세요.